가장 명석한 경제학 교수조차 주식에 대해선 백지다. 하나같이 오도된 채로 일반 대중에게 전해 내려오는 수많은 설들이 있다. 다분히 신화적이며 잘못된 개념들이다. 지금 설명할 11가지는 마음속에서 영원히 씻어버리길 권한다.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떨어질 리 없다.
인내심을 빙자한 자기위안이다. 모든 게 완벽해 보이지만 주가란 바닥 없이 떨어지는 일이 비일비재하다.
바닥 시세로 잡을 수 있다.
최저가 매입은 수직 강하하는 칼잡기다. 오름세로 바뀌기까진 2에서 3년간 출렁임이 반복된다.
이미 오를 만큼 올랐는데 어떻게 더 오를 수 있겠는가?
얼마나 오를지 미리 한계를 짓지 마라. 기업 가치의 변화가 없는 한 주식을 무시하지 마라.
고작 3달러짜리 주식인데 손해봐야 얼마를 보겠어.
불량한 저가주나 불량한 고가주나 위험하긴 마찬가지다. 저가주의 유혹에 빠지지 마라.
언젠가는 결국 회복된다.
덜 알려진 업체 중 도산한 경우는 무궁무진하다.
어두운 밤이 지나면 새벽이 온다.
새벽이 되었는데도 상황 개선은커녕 더 악화된 사례가 많다. 어떤 땐 어둠의 정점 직전이 제일 어둡다.
10달러까지 회복되면 팔겠다.
한번 짓밟힌 주식은 팔기로 맘먹은 수준까지 결코 회복되지 못한다. 즉시 팔아야 한다.
걱정할 것 없어. 안정주는 가격 변동이 심하지 않으니까.
유틸리티 업종은 안정적이라는 인식이 많다. 기업은 늘 변하고 위험하다. 잊어버리고 지낼 만한 주식은 없다.
뭔가 터지기를 기다리기엔 너무 지겹다.
팔고 나니 호재가 터지는 일을 경계하라. 인내를 가지면 곧 보상이 돌아온다.
그 주식을 샀더라면 떼돈을 벌었을 텐데.
사지 못해 잃은 돈, 즉 남의 이익을 내 손실로 받아들이지 마라. 이런 강박관념은 손실의 지름길이다.
이번엔 놓쳤지만 다음번엔 꼭 잡고야 말겠다.
그러면 다음번에도 반드시 실패한다. 비싸게 우량주를 사는 게 싸게 이등주를 사는 것보다 낫다. 주가가 올랐다고 성공은 아니다. 완벽한 주식 전문가는 존재하지 않는다. 단기적으론 개별 주식들이 기업 내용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 시장도 그 본질적 상황과 정반대 변화를 보일 수 있다. 예상 밖의 움직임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다. 하지만 길게 보면 이런 움직임은 그다지 의미가 없다. 투자 전문가들을 경계할 필요가 있다. 이들은 충분히 틀릴 수 있다. 개인 투자자들은 이 떼거리들과 싸울 필요가 없다. 군중이 출구에 몰릴 때 조용히 입구로 들어와 입구에 군중이 몰릴 때 조용히 출구로 빠져나가면 된다. 완벽한 전문가란 존재하지 않는다.